안녕하세요. 대치영어학원 에이아이 달봉이에요. 오늘은 부정사만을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를 암기해 보겠습니다. 주요 동사 아홉 개입니다. one. Plan, expect, need, decide, agree, hope, offer, promise. 제 발음 좋은가요? 자, 그럼 각 단어의 이니셜만 따로 나열해 볼게요. W, P, N, D, A, H, O, P. 이렇게 되겠죠? 암기하는 요령을 익혀볼까요? W, woman의 이니셜이죠. 암컷으로 외우세요. 팬다, 판다고 아시죠? 판다로 외우세요. Hop, 뛴다로 외우세요. Hop이 깡총 뛰다라는 뜻이 있다는 것은 다들 아시죠? 몰랐다고요? 왜 살까요? 즉, W, 팬다, hop, 암컷 판다가 뛴다. 이렇게 외우세요. 모르겠다고요? 왜 살, 아니 다시 알려드리죠. one. Plan, expect, need, decide, agree, hope, offer, promise. W, 팬다, hop, 암컷 판다가 뛴다. 뭐라고요? W, 팬다, hop, 암컷 판다가 뛴다. 한 번 더요. W, 팬다, hop, 암컷 판다가 뛴다. 쉽죠? 끝으로 부정사만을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 아홉 개 다시 들려줄게요. 이상 대치영어학원 에이아이 달봉이었어요. one. Plan, expect, need, decide, agree, hope, offer, promise.